나눠주는 거 좋아합니다. 없을 때도 막 퍼줘봤어요. 아, 솔직히 좀 더 힘들어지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삼단티비의 한상민입니다. 음, 아이들 이제 재워놓고 자려고 하다가 음, 옛날 일이 생각이 나서 어, 이거 한번 나눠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음, 이천팔 년도에 저희가 모든 가진 거를 다 끌어모아서 음, 자기 부평에다가 아, 샵을 하나 차렸는데 음, 뭐 결과적으로는 쫄딱 망했습니다. 그 자세한 이야기는 여기 아래에 그 제가 링크를 남겨 놓을게요. 그 당시에 있었던 일을 기록한, 어, 글이 있습니다. 뭐 시간 나실 때 읽어보시면 뭐 재미있을 거예요. <laughs> 강 건너 불구경 하듯이 한번 읽어보시면 뭐 나쁘지 않을 겁니다. 그 당시에 신앙관과 제가 지금 십 년도 훨씬 지난 이 시점에 좀 뭐 관점은 많이 달라졌을 수 있는데, 당시 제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셨던 부분들은 어, 상당 부분 여전히도 유효한 것들이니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당시에, 어, 저희가 이제 쫄딱 망하고, 음, 당시 섬기던 교회 목사님의 강력한 권유로 아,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새벽 기도 할 때마다 당신 둘이 결혼했으면 좋겠다고. 뭐 그 당시에 저희는 결혼할 처지도 못 됐고 양가 집안에도 뭐 그런 말씀을 꺼낼 만한 상황이 전혀 못 됐어요. 근데 그걸 뭐 사, 세 번, 네 번 막 계속 들으니까, 음, 생각을 좀 해보게 됐죠. 그래서, 어, 여차여차해서 읽어보십시오. 어, 결혼식을 하기로 했어요. 뭐 어떻게 되겠지. 그래서 저희 부모님한테는 결혼을 할 거다. 근데, 어, 언제 할지는 말씀해 주시면 하겠다. 뭐 십 년이 됐든 삼십 년이 됐든 언젠가는 하긴 할 텐데 허락하시면 하겠, 하겠습니다 라고 그냥 통보해 드렸어요. 그리고 뭐 그럼 네가 알아서 해라 <laughs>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럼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<laughs> 그랬죠. 당시 저희 수중에는 십 원도 없었습니다. 예, 그러고 있는데, 어, 당시 뭐 교회에 계시던 저보다 한 네다섯 살 많은 형님 한 분 계셨어요. 뭐 좋은 직장 다니고 계시던 형님인데, 어느 날 교회에 오래된 카페트를 새로 바꾸고 의자를 교체하는 본인이 좀 다 냈습니다. 어, 뭐 그렇게 큰 교회는 아니었기 때문에 뭐 그건 돈이 그래도 몇백만 원 들었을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일을 할 줄 아니까 동생들을 불렀죠. 그래서 저도 가서 손을 도왔습니다. 근데 이제 가려고 하는데 예쁜 봉투에 뭔가를 넣어가지고 <laughs> 저한테 챙겨주는 겁니다. 이거 잘 챙겨가라고. 아, 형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뭐, 뭐 수고비 좀 챙긴 줄 알았어요. 뭐 하루 종일 일을 했으니까 대충 넣어서 이제 오토바이 타고 가려고 하니까 형님 잘 챙기라고 막 안에다 꼭꼭 이제 안주머니에다 챙겨 넣어줍니다. 아유, 알았다고, 감사하다고. 그리고 집에 와서 보니까 백만 원짜리 수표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. <laughs> 파란색. 예. 되게 놀랬죠. 근데 더 놀란 건 그 전전날인가 우리 아내가 꿈을 꿉니다. 통장에 축하합니다 이러면서 사백만 원이 잔고에 찍혀 있더래요. 백만 원 어디 갔어요? <laughs> 차이가 백만 원이 나잖아요. 근데 당시 저희가 진짜로 진짜 정말 없었어요, 돈이. 그래서 저 몰래 아내가 뭐 자기 본가에 있던 자기가 옛날에 모아놨던 금붙이가 좀 있었다고 합니다. 그거를 팔았대요. 그게 한 돈 백만 원 됐었다 그러네요. <laughs> 그래서 합치면 사백만 원 되잖아요. 나중에 이제 그 형님한테 들었는데 사실 작은 돈이 아니라서 되게 어, 마음의 갈등이 조금 있었대요. 기도를 했는데 이렇게 하는데, 아, 저 부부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, 삼백만 원, 이런 감동이 들어서 그분의 아내, 그 형수님한테 상의를 해봤답니다. 아, 저분, 저 가정을 좀 도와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마음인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하니까 그 형수님이 삼백만 원 그러더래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삼백만 원 맞구나. 그래서 삼백만 원 주셨는데 그 며칠 후에 그 가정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 어디선가 전화가 왔대요. 자기가 갖고 있는지도 몰랐던 계좌. 그래서 그 은행 직원이 오래된 계좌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실 건지 너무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하셔가지고 어, 이걸 어떻게 할까요? 휴면 계좌인데 어떻게 할까요? 라고 물어봤더니 전혀 기억이 안 난답니다. 그래서 잔고가 있나요? 라고 물어봤더니 네, 잔고 있습니다. 삼천 달러 들어있네요. <laughs> 재밌지 않습니까? 삼천 달러가 들어있었대요. 신약 성경 사도행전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. 모든 것을 가진 걸 이렇게 서로 통용하니. 그래서 멋있는 구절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어떠십니까? 어, 이런 경험 자주 있으면 좋을 것 같죠. 제, 저희가, 어, 저 개인적으로는 이천팔 년 이후에 제 삶을 계속 이렇게 돌아보면 하나님이 저한테 깨부시고 싶었던 어떤 게 있으셨던 것 같아요. 제가 굉장히 자주 얘기를 했었고 뒤로도 계속 얘기를 할지도 모르는 그 바벨론에 관한 겁니다. 저 안에 굉장히 뿌리 깊게 잡, 잡혀 있고 저를 쥐고 흔드는, 그리고 가장 힘들 때 저를 또 쥐고 흔드는, 저를 지배하고 있는 사고 문화, 바벨론의 문화입니다. 그걸 끊임없이 깨부셔 주시는데 그 중에 하나는 그게 뭐냐 하면 이런 거였어요. 내가 힘써서 노력해서 버는 것. 내가 노력하면 그만큼 얻는다. 그 인과관계를 완전히 깨주셨어요. 지금도 그러고 계시고요. 이상하게 그 이후에 모든 삶은 선물 같은 거였어요. 아까 그 형님이 저희한테 주셨던 것처럼. 그리고 저희가 또 누구한테 주었던 것처럼. 그 뭐 <laughs> 이야기를 우연찮은 기회에 기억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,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 아십니까? 강호동 씨, 이경규 씨 나오는 제이티비씨 프로그램. 거기에 저희가 첫 번째 밥준 집으로 어떻게 그분들 숟가락 들고 찾아와가지고 이야기 나누는 거 있어요. 궁금하신 분은 유료래요. 지금은 <laughs> 칠백 원 내야지 다 볼 수 있답니다. 한끼줍쇼 이 회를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저희 이야기가 아주 짧게 소개됩니다. 아쉽게도 세 시간 촬영하고 갔는데 십 분 나오더라고요. 우리가 살았던 이야기고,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신 이야기고, 또 앞으로 어떤, 어, 살아있는 교회가 되는 것에 관한, 어, 끊임없는 힌트 같은 것들을 저한테, 저희 가정한테 주셨던 것 같아요. 음, 뭐 그렇게 나눠드릴 게 <laughs> 많지 않아서 제가 지금은 저한테 주셨던 이야기들, 그리고 저를 인도하셨던 부분들 이렇게 영상으로 나누고 있는 거예요. 나름. 제가 풍족한 재정이 있다면 그 막 펑펑 나눠주고 <laughs> 다니고 싶어요. 나눠주는 거 좋아합니다. 없을 때도 막 퍼줘봤어요. 아, 솔직히 좀 더 힘들어지더라고요. 그 당시에 제 몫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예. 앞으로는 또 어떨지 모르죠. 기대해 볼 만 하고요. 하지만 지금 있는 것으로 나눠드리자면 제가 겪었던, 저한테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나눠드리고요. 그런 복이 함께 있으시길 축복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나눠드리기로 생각했습니다.
음, 예상치 못한 선물 받는 날 되길 바라고요. 그리고 예상치 못한 선물을 또 나눠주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